툭, 툭, 빵빵, 빵빵. 안녕하세요, 이인재 관장입니다. 이번에 배울 것은 전진 위빙. 제자리에서 배웠던 위빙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였죠. 근데 저희가 오늘 할 거는 이제 전진하면서 아니면 후진하면서 같이 해볼 거거든요. 가고 다시 오고, 가고 오고, 이런 형태로 다시 전진하면서 갔다가 오고, 갔다가 오고, 뒤로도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거 해볼 건데 그냥 옆으로 조금 걸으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구분 동작으로 하자면 다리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갈 땐 대각선으로 확실히 발을 잡아주고, 다시 반대로 갈 때는 약간 옆으로, 그냥 옆으로 가는 느낌. 하나, 둘, 셋. 살짝 앞으로 오는 거죠. 제가 할 때 앞발을 할 때가, 앞발 쪽으로 갈 때가 더 많이 가게 돼 있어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런 느낌으로 이거를 연속해서 진행을 하면, 정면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옆으로 가는 느낌으로 둘, 둘, 셋. 이거를 매끄럽게 연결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걸 거꾸로 뒤로 갈 수도 있겠죠. 뒤로 갈 때는 그냥 반대로. 근데 조금 헷갈려 하시기도 해요. 가고 오고, 다시 가고 오고, 이런 식으로. 중요한 건 위빙이다 보니까 몸의 방향이 바뀌어 주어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서 공격해주고 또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도 있죠. 들어가서 때려주고 다시 빠져서 또 공격해주고, 이런 느낌으로. 전진 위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거는 거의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잽 던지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다른 하나는 링 위에서 압박할 때, 그건 따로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천천히 구분 동작으로 하자면 하나 던지고 들어가면서 둘, 이렇게 하면 순간적으로 두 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뭔가 공격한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빵빵, 이런 식으로 바디훅 같은 거 치기도 하고, 정면에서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자, 하나, 둘, 공격 이어갈 수 있겠죠. 다시 던지고 위빙. 하나, 쓱, 조금 멀리서 손 하나 던지고 바로 이어 들어간 느낌이에요. 툭! 잽 던지고 툭, 툭. 여기다가 툭, 툭, 빵빵. 잽 던지고 들어가는 거는 키 큰 상대를 만났을 때 저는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키 큰 상대는 파고들었을 때 더 유리하게 링 위에서 끈을 활용해서 이제 위빙을 연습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어깨에서 어깨로 고개가 약간 넘어가는 느낌으로 연습을 많이 해요. 자, 여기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깨 걸치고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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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을 해야 하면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전진하시면서 연습이 가능하죠. 상대방이 여기에 있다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면 일정한 높이로 계속 피하는 연습이 가능하겠죠. 자, 다시 여기서 들어가면서 빵빵 빵빵, 다시 빵빵빵, 다시 빵빵빵 빵빵 빵빵 빵빵, 이런 식으로 좀 응용을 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